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또 원래 월드캠프 참석하기 위해서 또 아르헨티나에서 또 여기 한국에 오게 됐습니다. 좀 한국에 오니까 많이 덥네요. 아르헨티나는 여기 지구 정반대편에 있기 때문에 한겨울입니다. 그리고 원래는 다른 해와 다르게 많이 춥습니다. 그래서 부에노스아이레스는 영하로 그래도 내려간 적이 없었는데 원래는 영하 6도 해가지고 사실 난방장치들이 잘 없기 때문에 꽁꽁 언 겨울을 지금 저희들이 보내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는 저쪽 남쪽에도 예배당이 지어져 있고요. 또 가장 끝에 우수아자에도 예배당을 개척을 했고 그곳에도 저희들 예배당이 있는데 그곳은 눈이 1m 이상 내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항도 마비가 되고 도로에 한 3m 정도 이렇게 눈이 쌓여가지고 지금 몇 주째 공항도 마비가 되고 그런 상태인데 그런 곳에 살다 여기 오니까 되게 따뜻하네요. <laughs> 참 이렇게 너무 감사하고 <clears throat> 제가 이렇게 오늘 간증하기 위해서 뒤에 앉아 있는데 감회가 정말 새로웠습니다. 저는 1984년도에 우리 이곳에 가까운 개포동에 저희 학교가 있어서 거기서 제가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아서 처음 이렇게 나온 교회가 우리 서울제일교회였고 그 당시 대치 이동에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벌써 한 40년이란 세월이 이렇게 훌쩍 이렇게 지나가서 제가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로 이렇게 일하고 있다는 것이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이렇게 남미에서 선교를 하는 동안에 거의 이제 30년 정도 이렇게 선교를 사역을 했고 한 26년 정도, 24년 죄송합니다. 24년 정도 이렇게 선교를 했는데 목사님께서 저희들 이렇게 오랜만에 만나시면 종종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자네들 그렇게 사역하면 안 돼. 그렇게 사역하면 망해. 그런 얘기를 종종 하셨어요. 참 그때는 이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목사님께서 전하시는 저희들도 복음 전하고 목사님 전하시는 말씀 전하는데 이렇게 하면 되지라는 생각을 많이 막연하게 갖고 있었는데 목사님께서는 그때마다 자네들 그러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망한다는 얘기를 자주 하셨습니다. 근데 정말 세월이 지나면서 <clears throat> 목사님께서 전하시는 말씀을 그대로 이렇게 따라서 전할 수는 있었지만 목사님께서 하시는 삶을 배우지 못하고 또 목사님과 다른 마음으로 사는 동안에 실제로 사역도 안 되고 또 한계에 부딪히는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야, 더 이상 내가 사역을 할 수 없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을 때 목사님의 간증을 제가 들으면서 제 마음에 크게 이렇게 와닿았습니다. 그때 목사님께서 에스와티니 국왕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막 이렇게 돌아오셔서 간증을 해주셨는데 목사님은 그 국왕에게 30분 시간이 있어 복음을 전하셨는데 그 국왕께서 또 전해달라고 해서 30분 더, 그리고 또 전해달라고 해서 30분 더 전하시면서 1시간 반을 복음을 전하셨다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때 이 국왕께서 복음을 들으시고 구원을 받으셨고 목사님에게, 목사님, 제가 목사님에게 땅을 드리겠습니다. 그 땅에 목사님 예배당도 지으시고 또 사택도 지으시고, 그래서 이곳에 오시면 딴 데 가지 마시고 그 사택에 머무시면서 이 국민들에게 말씀을 전해달라고 목사님 그 뜨거운 마음을 저희들에게 이렇게 간증을 이제 하셨는데, 제가 그 간증을 들으면서 참 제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이 시대의 목사님이 바로 하나님이 세우신 진짜 에스더와 같은 하나님의 종이시다. 그 에스더에게 그 아하수에로 그 왕이 네 소원이 무엇이냐, 내 나라의 절반이라도 너에게 주겠노라 하는 그 말씀 그대로 항상 목사님께서 원하셨던 것보다 더 크고 많은 것으로 하나님 복을 주시는 것을 보면서, 그때 저희 아르헨티나에도 예배당 그 부지를 구입하는 그런 큰 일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예배당 부지가 제가 봤을 때 너무 좋은데 위험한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문제가 굉장히 많고, 그래서 반대하는 사람들도 많았고 굉장히 좀 망설이고 있을 때에 참 그 예배당은 좋은데 그 부지는 좋은데 어려움을 겪을 걸 생각하니까 쉽게 그 일을 도전을 하지 못했었습니다. 근데 그때 목사님 간증을 들으면서 나도 목사님처럼 하나님이 돕지 않으시면 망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하나님을 절실하게 찾을 수밖에 없는 그 삶을 산다면 하나님께서 목사님을 복 주신 것처럼 나에게도 동일하게 복을 주시겠구나. 나에게도 그 예배당을 주시고 그 넓은 부지를 주시고 그곳에 예배당도 짓고 목사님 사택도 짓고 하나님 그런 은혜를 동일하게 입혀주시겠다는 그 마음이 들면서 제가 예배당 그 부지를 구입하는 일을 결정을 했습니다. 그 예배당은, 그 부지는 그 한국 평수로 말하면 59,000평 정도 됩니다. 예배당이 굉장히 이렇게 땅이 이렇게 넓은데 한 번도 건축을 해본 적이 없는 그런 땅이 도심에 있는 거예요. 부에노스아이레스 수도에서 약간 벗어났지만 도심에 이 땅이 비어져 있는 겁니다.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저런 땅이 비어져 있다는 것이. 근데 알고 보니까 너무 복잡한 문제가 많아가지고 돈이 있어도 그 땅을 구입할 수도 없고 건축할 수 없고, 권력을 가진 많은 사람들이 그 땅을 탐내지만 권력이 있다고 해서 그 땅을 뺏을 수도 없고, 그 땅을 총을 들고 지킨 40년 동안 지킨 할아버지가 계신데, 그렇다 총이 있다고 해서 건축을 할 수도 없는 그런 아주 애매한 땅이었습니다. 제 마음에 하나님이 믿음을 가진 자녀들을 위해서 준비하신 땅이란 마음이 들었고 그 일을 결정하고 진행을 했습니다. 참 어려움도 많고 그렇게 싸워가면서 1년 동안 어렵게 어렵게 건축을 하고 있을 때 박 목사님께서 그 땅을 방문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땅을 보시더니 너무 좋아하시면서 땅이 너무 좋다. 내가 이곳에 살고 싶다. 이곳에 선교센터를 짓고 또 음악학교를 건축하고 기술학교를 짓고 또 다음 세계대회는 여기서 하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세계대회는 시설이 한두 가지가 필요한 게 아니잖아요. 근데 다음 세계대회는 여기서 하자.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도해 주셨는데 이 땅을 밟는 모든 사람이 복을 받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를 해주셨습니다. 그 기도가 제 마음에 너무 큰 힘이 되었습니다. 항상 그 땅을 볼 때 문제 많고 어려움이 많은 땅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 않다. 이 땅을 밟는 모든 사람이 복을 받는 땅이다. 정말 목사님의 그 기도가 제 마음에 울려 퍼지기 시작했고 형제자매들의 마음에 그것이 퍼지기 시작하면서 누구든 이 땅에 오면 복을 받는다. 그 마음을 가지면서 그때부터 형제자매들이 그렇게 전도를 많이 하는 거예요. 무조건 땅만 밟으면 마음을 열고 구원을 받는다고 했는데 정말 그 목사님 기도처럼 그곳에 건축을 하기 위해서 사람을 모집을 했는데 아르헨티나는 그 마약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마약 12살, 14살부터 마약을 접하기 시작해서 평생 마약 중독에 빠져 사는 사람들이 많은데 거의 마약이 그 생활처럼 되어져 있는 곳인데 그 마약 중독에 빠져 있는 많은 젊은 사람들이 일을 하겠다고 하면서 저희 예배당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같이 건축을 하는 동안에 참 신기한 거는 그들이 바뀌고 변화되는 거예요. 건축만 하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바뀌고 변화되어지면서 마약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한 번은 어떤 형제가 저에게 얘기했어요. 목사님, 제가 전에 어디서 일했는지 아십니까? 저 앞에 있는 은행에서 일했습니다. 아, 그러냐고, 그렇게 안 보이는데. 저 옆에 은행에서도 제가 일했습니다. 제가 다른 시간대에 일했냐니까 같은 시간대에 같이 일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같은 시간대에 그 여러 곳에서 그 은행에서 같이 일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은행 안에서, 창구 안에서 일한 게 아니라 밖에서 일했습니다. 보니까 은행 강도였더라고요. 은행 강도질하는 형제였는데 구원을 받고 저들과 같이 건축을 하고 지금은 복음 전도자로 복음을 전하는 일꾼이 되었고, 한 번은 그곳에 이제 일하기 위해서 왔는 한 형제가 있었는데 보니까 나이가 21살 그 당시에 뭐 그거밖에 안 됐는데 자기가 15살 때 그 동네에 있는 마피아 두목을 총으로 쏴 죽이고 촉법소년이죠. 그래서 살인자가 되어서 평생 이렇게 쫓겨다니고 참 그랬던 사람인데 구원을 받고 저희 예배당 부지에 들어와서 건축을 하는 동안 지금 이렇게 선교학교에서 훈련을 받고 있고 이제 전도자로 나가기 위해서 대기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목사님 기도처럼 진짜 그 땅을 밟는 모든 사람들이 복을 받게 해주시는 거예요. 구원을 받고 변화되어져서 정말 그 간증들이 형제자매들의 마음에 힘을 주고 성도들이 그 예배당 그 부지에 들어가고 나서부터 이제 교회 속에서 늘기 시작하는 거죠. 참 불가능한 것처럼 보여졌지만 다음 세계대회, 그러니까 3년 만에 저희들이 세계대회가 돌아오는데 그때 정말 3년 동안 저희들 부지런하게 건축을 했거든요. 또 그 코로나가 와서 팬데믹이 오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아무도 못 다니게 하니까. 저희들은 5만 9천 평 안에 갇혀서 계속 건축을 했습니다. 그래서 3교대로 잠도 안 자고 나눠가지고 3교대로 계속 다음 세계대회를 그곳에 하기 위해서 아무것도 없는 그 땅에 예배당도 짓고 또 숙소도 짓고 또 형제들이 사실 마약만 했기 때문에 건축을 잘 모르는 형제들이었는데 예배당을 건축하고 나서 우리 목사님 사택도 짓자 <laughs> 그래가지고 진짜 그동안 배웠던 기술을 다 동원해서 3층으로 그 사택도 멋지게 지어놨거든요. 목사님 자주 오시라고 예배당도 지어놓고. 저희 작년에 <clears throat> 진짜 꿈 같은 월드캠프를 그곳에서 할 수가 있었습니다. 정말 2,000명 이렇게 참석한 가운데 그곳에 이 월드캠프를 했는데 참 그때 정부 많은 관계자들도 저희들 처음에는 반대하고 우려하고 그랬던 사람들이었는데 참석하면서 그들이 진짜 우리가 하는 이 일들을 보면서 마음을 그렇게 여시는 거예요. 참 여시면서 지금 아르헨티나에서 제일 좋은 교회가 우리 교회다. 그래서 저희들을 이렇게 대통령에게 소개할 때도 아르헨티나에서 제일 좋은 교회 목사입니다. 저를 그렇게 소개를 하고, 참 아르헨티나는 사실 나라가 한국에 비해서 국토가 27배 정도 이렇게 크다고 합니다. 나라도 크고 그런데 이제 그 중에 이제 세계 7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가 모든 게 다 있으면서 못 사는 나라. 그게 이제 이게 마인드가 바뀌지 않으면 절대 잘 살 수 없는 나라인데 이번 정권이 바뀌면서부터 희한하게 정부 관계자들이 관심을 많이 갖고 IYF를 배우려고 하고 목사님께서 하시는 마인드 교육을 그렇게 배우려고 하더라고요. 지금까지 그런 적이 없었는데 이번에는 그 꼬르도바라는 그 주에서 주지사님이 이런 귀한 것을 우리가 배워야 되지 않겠냐고 하면서 자기가 직접 비행기도 그 비행기 삭도 내고 호텔도 자기들이 호텔비도 지불하면서 장관들 2명을 데리고 이번에 참석하기로 했고요. 다른 주에서도 막 서로 다투어가지고 주지사들이 교육부 장관들을 보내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너무 많이 오면은 그러니까 이번에는 엄선해서 장관님들 4분만 저희들이 이렇게 받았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참 제 마음에 목사님께서 하셨던 그 간증, 그 말씀 하나 받은 것뿐이었거든요. 그랬는데 목사님께서 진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돕지 않으시면 망할 수밖에 없는 그 절실한 마음으로 지금 평생 살아오셨던 그 삶을 제가 배우고자 하는 그 마음 하나 가졌는데 하나님께서 목사님을 복 주신 것처럼 동일하게 저와 또 아르헨티나에 복을 주시는 것을 볼 때 너무 감사하고 이번 월드캠프에 그분들이 참석해서 마음을 열고 복음을 들으시고 또 구원을 받아서 저들과 함께 일할 걸 생각할 때 소망스러운 마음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